귀농을 꿈꾸는 당신, 무엇을 심어야 할지 고민 중이신가요? 오늘은 초보 귀농인도 실패 없이 키울 수 있는 달콤한 작물 고구마 이야기를 해보려 합니다. 1. 고구마가 좋은 이유. 고구마는 초보 귀농인에게 가장 잘 맞는 작물입니다. 손이 많이 가지 않고 병충해에도 강하죠. 기본적인 물 관리만 잘해도 풍성한 수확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저장성이 좋아 수확 후에도 오래 두고 팔 수 있죠. 쉽고 안정적이며 꾸준한 수익이 가능한 작물. 그게 바로 고구마입니다. 2. 재배 시기와 방법. 고구마는 5월 초부터 중순, 기온이 15도 이상일 때 심는 것이 좋습니다. 건강한 순을 골라 30cm 간격으로 심고 심은 뒤 1에서 2주는 물 관리에 신경 써야 합니다. 햇살이 잘 드는 땅과 적당한 수분. 그 두 가지만 지켜준다면 누구나 맛있는 고구마를 수확할 수 있습니다. 3. 수확의 기쁨. 가을이 오면 땅속의 고구마가 익어갑니다. 그동안의 노력이 결실을 맺는 순간이죠. 흙을 파내며 손끝에 느껴지는 묵직한 감촉, 하나둘 꺼낼 때마다 입가에 번지는 미소. 이 맛에 사람들은 귀농을 꿈꿉니다. 고구마 수확의 손맛, 그것이 바로 땅이 주는 가장 달콤한 선물입니다. 4. 가공과 판매. 고구마는 단순히 밭에서 캐는 작물로 끝나지 않습니다. 말랭이, 칩, 즙으로 가공하면 수익이 두 배로 늘어나죠. 요즘은 온라인 판매를 통해 자신의 브랜드를 가진 농부들도 늘고 있습니다. 작은 밭에서도 정성으로 만든 고구마 하나로 충분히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귀농의 시작은 누구에게나 두렵습니다. 하지만 고구마는 그 길을 달콤하게 만들어주는 작물입니다. 땀 흘린 만큼 웃을 수 있는 수확, 자연과 함께하는 삶의 기쁨. 오늘도 땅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당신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.